반갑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세무법인 가감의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이라는 책 교재를 갖고 각 챕터별로 주요 핵심 내용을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했었을 때 얻게 되는 득 부분, 즉 세제 혜택 부분이죠. 그 취득부터 해가지고 보유, 처분 단계에서 적용받을 수 있는 그 세제 혜택의 요건과 그 다음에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택을 취득하고 보유하고 처분하는 단계에서 다양한 세금을 냅니다. 취득했을 때 취득세를 내고, 보유했을 때 재산세, 종부세, 그 다음에 임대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종합소득세도 내고, 그 다음에 처분 단계에서는 양도소득세죠. 양도소득세에서 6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혜택을 단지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했다고 해가지고 다 적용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요건이 다소 까다롭게 적용된다는 겁니다. 먼저 오늘 그 첫 번째 취득 단계에서 내는 취득세 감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취득세하고 재산세는 지방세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종부세라든지 그다음에 종합소득세, 그다음에 양도소득세는 이제 국세입니다. 국세하고 지방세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했었을 때 적용받을 수 있는 세제 혜택의 전제 요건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취득세하고 재산세, 즉 취득세하고 재산세, 즉 지방소득세죠. 이 지방세에 대한 세제 혜택을 적용받기 위한 전제 조건은 지방자치단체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취득세, 재산세 요 세목의 적용 요건을 다루고 있는 지방세 특례제한법에 의한 요건을 갖추면 됩니다. 즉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도 취득세하고 재산세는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다. 반면에 국세는 이제 세무서가 개입이 됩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단체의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은 당연하고, 그 다음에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을 별도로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목별로 적용 요건을 갖춰야만 국세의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방세하고 국세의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전제 요건이 약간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취득세 같은 경우에 2020년도에 개정이 됐었습니다. 2019년도까지는 3단계 단순 누진세율이었죠. 즉 6억, 9억을 기준으로 해서 6억 이하는 1%, 6억에서 9억 사이는 2%, 9억 초과분은 3%의 세율이 적용됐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은 6억에서 단돈 1원이라도 올라가면은 취득세율이 1%에서 2%로 갑자기 2배가 상향 조정되는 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배를 더 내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금액을 6억을 초과되지 않게 위해서 다운 계약서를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분양받을 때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초과 금액에 대한 취득세를 부담하지 않으려고 다양한 방법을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2020년도부터 중간 단계인 6억 원 초과 9억 원 이하의 그 구간에 대한 세율을 1%에서 3% 그 사이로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단계에 적용되는 세율이 취득가액 곱하기 3억 원 나누기 2 마이너스 3, 요게 이제 취득세율이에요. 예를 들어서 7억 5천만 원을 기준으로 넣어볼게요. 7억 5천을 취득가액에다 넣으면은 7억 5천 곱하기 2 하니까 15억이 나오죠. 15억을 3억으로 나누면은 5가 나옵니다. 5 마이너스 3은 2%니까 7억 5천이었을 때 취득세는 종전에도 2%였고 그 다음에 2020년 개정 법에 의해서도 2%입니다. 그러니까 변동이 없었죠. 근데 7억 5천보다 낮다. 즉 6억 원 초과 7억 원 이하는 세부담이 2019년보다 2020년 이후에는 세부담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납세자들한테는 더 유리하게 적용되겠죠. 근데 7억 5천만 원을 초과하고 9억 원 이하면은 세부담이 2019년도보다 2020년도에 세부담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2020년도부터는 취득가액에 따라서 세부담이 조금 차등, 그러니까 작년에 냈던 세금보다 감소할 수도 있고 증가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 기준 금액은 7억 5천만 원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취득세를 내야 되는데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가지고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은 이 취득세가 100% 감면된다는 겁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죠. 100%를 감면한다고 하니까. 근데 적용 요건이 다소 까다롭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취득세를 감면받기 위한 요건, 그 첫 번째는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여야 된다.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었을 때 면적 요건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건 초과하지 않건 상관없는데 이 취득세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 즉 소형에 한해서 취득세 감면을 해준다. 두 번째는 공동주택을 건축하거나 공동주택 및 오피스텔을 최초로 분양받아 취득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공동주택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주택법 제2조에서 주택을 크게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하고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단독주택이라는 거는 한 세대가 하나의 건축물 안에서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구조된 주택. 우리가 실무적으로 봤었을 때는 단독주택, 그 다음에 다중주택, 그 다음에 다가구주택이 이 단독주택에 해당됩니다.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 다가구주택이에요. 다가구주택은 가구가 여러 가지가 있죠. 한 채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단독주택, 즉 공동주택은 아니다 라는 거고, 공동주택은 여러 세대가 이제 한 건물 안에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구조로 된 주택을 말하고, 실무적으로는 아파트, 연립, 다세대가 이 공동주택에 해당됩니다. 다가구 주택하고 다세대 주택을 많이 혼동하시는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호수별로 별도 등기가 되어 있다. 그러면 다세대 주택이고, 아니면 호수별로 구분 등기가 되어 있지 않고 집 전체 하나에 대해서 등기가 되어 있다. 그러면 다가구 주택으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공동주택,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파트라든지 연립이라든지 다세대 주택을 건축, 신축하거나 공동주택 및 오피스텔을 최초로 분양받아야 됩니다. 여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최초로 분양받아 취득할 것. 즉 상속으로 받거나 증여로 받아가지고 내가 상속 증여받은 주택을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제3자한테 매입한 주택을 임대사업자로 등록한다 할지라도 그 등록한 주택이 60제곱미터 이하라 할지라도 적용받지 못한다. 왜? 취득세 감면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최초로 분양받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의무임대기간은 내가 단기 임대로 했으면 4년, 장기 임대로 했으면 8년입니다. 4년짜리로 했다고 해서 취득세 감면이 더 줄거나 못 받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4년, 장기, 8년 다 적용받을 수 있다. 중요한 거, 임대료 증액 제한을 준수해야 된다. 이 임대료 증액 제한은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볼 다양한 세제 혜택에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요건입니다. 우리가 임대사업 등록을 하고 최초 임대료를 기준으로 해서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못하면은 취득세 감면은 적용받지 못한다. 그리고 취득세는 보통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지방자치단체 신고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취득세 감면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60일 이내에 지방자치단체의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교재 페이지 수 81페이지에 들어가 있고요. 원래 취득세 감면은 가액 요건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임대주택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면적 요건과 가액 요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면적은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느냐 안 하느냐, 그 다음에 가액은 내가 임대사업자로 등록해가지고 임대 개시일 당시 기준시가가 수도권 안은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냐, 그 여부가 있는데, 지방세와 관련된 취득세 감면, 재산세 감면은 원칙적으로 이 가액 요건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2019년 12월 16일 12.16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올해부터 2020년도 중에 상반기에 개정을 해가지고 이 지방세에 대한 감면, 즉 취득세 감면하고 재산세 감면에도 이 가액 요건을 이제 심어 놓겠다라고 했습니다. 아직 개정은 되지는 않았는데 아마 2020년 상반기 중으로 아마 가액 요건이 들어갈 것 같고, 가액 요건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법이 이제 제정된 이후부터 등록하는 주택분부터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취득세를 아까 그 요건을 충족해가지고 감면 받는다고 하면은 100% 감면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00%면은 세금을 하나도 안 낸다는 거겠죠. 근데 실무적으로 보면은 이 100% 감면이 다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소납부세액 제도 때문에 그렇거든요. 내가 재산세나 아니면 취득세를 100% 감면 받는다 할지라도 감면 금액의 15%를 세금으로 내라. 이게 이제 최소납부세액 제도인데, 요건은 뭐냐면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200만 원 이하면은 최소납부세액 제도가 적용되지 않고, 재산세는 50만 원 이하면은 최소납부세액 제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근데 취득세는 200만 원이 넘으면은, 또 재산세는 50만 원이 넘으면은 넘는 부분에 넘는 그 가액에 대해서는 전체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15%를 다시 세금으로 내야 됩니다. 사례를 한번 볼까요? 분양가액이 1억 원인 다세대 주택입니다. 그러면 아까 6억 원 이하면은 주택 같은 경우는 1%의 세금을 적용받겠죠. 취득세율이. 그럼 1억에 대한 1%니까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이면은 이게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으면은 100%가 감면이 되기 때문에 하나도 안 내게 되죠. 근데 한 가지 고려할 게 최소납부세액 제도라는 거였습니다. 근데 최소납부세액 제도는 취득세 같은 경우에 200만 원 이하인 경우만 적용되기 때문에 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페이지 85페이지입니다. 분양가액 1억 원인 오피스텔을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오피스텔은 아까처럼 실질 주거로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득세를 낼 때는 본질 자체가 준주택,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에 대한 취득세율이 적용되는 게 아니고 근생, 상가와 관련된 취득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의 취득세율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감면 대상 취득세율은 분양가액 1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1%가 아닌 4%가 적용되기 때문에 400만 원이 감면이 되죠. 근데 400만 원은 우리 감면 대상 취득세가 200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요때는 취득세 최소납부세액 제도가 적용되겠네요. 따라서 400만 원에 대한 15%인 60만 원은 별도 취득세로 납부를 해야 된다. 마지막 3번 볼까요? 분양가액 3억 원인 다세대 주택입니다. 3억 원인 다세대 주택이니까 6억 원 이하니까 1%의 취득세율을 적용받겠네요. 그러면 300만 원에 대해서 감면을 받는데 최소납부세액 제도가 적용되는 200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300만 원에 대한 15%인 45만 원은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감면을 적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우리가 요건을 다 충족을 해가지고 취득세를 감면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감면받은 취득세는 이제 아무 문제 없이 뭐 토해내는 게 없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감면받은 취득세도 추징될 수 있는데 그 요건을 보면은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에 해당하면 감면받은 취득세를 추징돼야 됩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가 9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실무적으로 많이 다툼이 되는 게 동그라미 5번하고 6번하고 7번입니다. 우리 교재 86페이지입니다. 5번 한번 보면은 포괄 양도 양수로 민간임대주택을 양도한 경우, 즉 임대사업자의 신분에서 양수자가 임대사업자 신분을 유지하고 내가 의무임대기간에 임대주택을 넘겼을 때는 과태료가 적용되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취득세를 감면받았다 그러면 다시 토해내야 된다, 추징당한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 양도 효과를 받아 민간임대주택을 양도한 경우, 이것도 유일하게 의무임대기간 중에 임대주택을 양도할 수 있는, 즉 과태료를 적용받지 않고 임대주택을 양도할 수 있는 유일한 케이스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포괄 양도 양수로 민간임대주택을 양도했을 때는 우리가 혜택받은 지방세, 즉 취득세하고 재산세를 추징당하는데, 유일하게 양도허가를 받아 민간임대주택을 양도할 경우에는 취득세하고 재산세를 추징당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양도허가는 법에서 정한 일정 요건을 충족했을 때만 내가 지방자치단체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허가를 받아가지고 양도를 하는데, 그 사유를 보면은 파산이라든지 부도라든지 2년 이상의 결손이라든지, 즉 이런 사람한테 과태료를 부과를 해봤자 회수할 수 있는 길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예외적으로 이 양도 허가를 받아 민간주택을 양도할 경우에는 취득세나 재산세를 추징하지 않는 예외 규정으로 놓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실수하는 게 임대 조건을 위반한 경우입니다. 이 임대 조건을 위반한 경우가 뭐냐면 아까 5% 증액 제한입니다. 내가 취득세를 감면받았습니다. 감면받았는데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못했습니다. 못했을 때 취득세가 추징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에 들어가 있고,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사유에 해당하면은 감면받은 취득세를 추징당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취득세 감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지방세도 그렇고 국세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임대사업자를 등록했다고 해가지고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 각자의 세목별로 해가지고 별도의 요건이 있고 그 요건을 충족해야만 감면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다. 또 감면받은 세제 혜택은 한 번 받으면은 뭐 끝까지 아무 일이 없느냐, 그건 아니고 일정 사유가 해당이 되면은 내가 감면받은 취득세를 추징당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2020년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취득세에 대한 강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